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네, 지금 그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커플인데요.
네. 음, 음, 음.
이승기, 이다인 커플, 이 두 분의 궁합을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?
네네네. 아, 궁합요.
네, 사주 필요하신가요?
음, 이승기 나이가 어떻게 되시지?
팔십칠 년생입니다.
팔십칠 년생. 이다인 씨는?
구십이 년생입니다.
구십이 년생. 이승기 씨가 혼인의 문이 열린 건 맞아. 어, 작년, 올해, 내년, 후년까지 혼사의 길은 문은 열렸다. 이다인 씨도 마찬가지고.
음,
그런데 제가 볼 적에는 무당 소견, <laughs> 제가 볼 적에는 썩 좋은 궁합은 아니다, 이런 소리가 나와.
네. 아, 그래요.
어. 왜냐면 이승기 씨 같은 경우에는 어, 좀 바른, 바른 남자라고 이렇게 매스컴에 많이 비추잖아.
네.
그것도 맞아. 어. 근데 성향 자체로는 좀 이 사람이 좀 보수적인 면도 있고, 어, 고지식하고 착하긴 해.
음,
근데 성격도 강하고 고집스럽고 음. 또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, 요런 성향이 가, 강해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어, 아마 지금 매스컴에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이승기 씨가 지금 결혼을 하려고 터트린 것 같아. 어, 그래서 근데 제가 볼 적에는 혼사의 문은 열리긴 열렸지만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. 어, 어, 왜냐면 또 혼사길이 열린다고 다 결혼을 하는 건 아니거든.
그래요.
그래서 한 사십 줄 정도 가면은, 음, 그때 또 혼사길 문이 열리고.
음,
어, 이다인 씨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여-, 여리여리한 여성이야. 아, 여성이시고 또 근데 이분도 보면은 좀 강해. 고집이 좀 있다. 그런데 서로 이렇게 맞추고 살기가 좀 쉽지는 않은 걸로 보여. 좀 마찰이 있다. 음. 처음에는 이제 지금은 좀 연애를 하고 이러면 서로 좋고 사랑을 하고 하지만은 좀 살다 보면은 좀 맞춰가기가 쉽지가 않은 걸로 보여.
음,
그래서 자꾸 충돌이 생겨버리고, 어, 어, 풍파가 좀 있겠죠. 그래서 결혼은 해도, 결혼을 해도 내가 볼 적에는 좀 백년해로 가기는 좀 힘들어. 어, 백년해로 가기는 힘들다.
어, 이승기 씨가 지금 뭐랄까 <clears throat> 음, 인기가 너무 좋잖아. 아, 좋은데 결혼을 하, 함으로써 좀 기운이 조금 꺾인다고 봐야 돼. 어, 조금 꺾여. 어, 그래서 결혼은 조금 천천히 해도 좋으니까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. 어, 이다인 씨 같은 경우에도 사주상으로 볼 적에는 좀 일찍 가는 거야.
음,
그래서 이다인 씨도 조금 뭐랄까 음, 좀 더 신중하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, 일찍 가게 되면 두 번도 갈 수 있다 이거야. 관을 두 번을 쓴다. 그래서 제가 볼 적에는 서로 좋은 궁합은 아니야. 물과 기름이라고나 할까? 아, 좀 그렇게 보여. 어.
어, 선생님, 지금까지 이승기 씨가 뭐 큰 구설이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
음. 음. 음, 음.
근데 지금 팬들도 굉장히 반대를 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이승기 씨가 이 공개 연애를 하고 좀 밀어붙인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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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서로 좋으니까 뭐 남녀간에 뭐 서로도 좋고, 뭐 매스컴에 이렇게 보면은 뭐, 뭐 재테크?
음,
어, 요런 소문도 좀 있기는 한데 그런 거에 대한 연관도 조금 있지는 않을까 싶어. 어. 근데 뭐 남녀간에 뭐 서로 좋다는데 뭐, 뭐 지금 아무리 주위 사람들이 얘기해봤자 들리겠냐고. 우리 이승기 씨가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는 성격을 갖고 있는데. 음. 그래서 제가 볼 적에는 조금 천천히 좀 더 시간을 두고 생각을 하면 좋겠는데, 이승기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음을 좀 정했다고 보여지지. 음. 나는 그렇게 보여. 어.
되셨나요?
음.
네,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
음.